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이번 시간도 음, 그 준비한 인물 드릴게요.
응, 응, 응.
사주 드리겠습니다. 남자분인데요.
십, 어.
제 장난을 치는 게 아니라 성을 드릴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진짜, 진짜로.
<laughs> 뭐야.
<laughs> 제가 드리고 싶은데.
응.
음, 사월 십삼일 생 남자.
뭐야, 그럼 연예인이야?
그렇죠. 방송인. 네.
연예인이니까 지금 나한테 성을 못 주겠다?
네네. 네.
오케이. 연예인, 연예인으로.
네.
근데 이 양반은 왜 부동산, 문서, 이, 이런 게 보이지?
오.
문서. 근데 이게 좋지가 않아. 뭔가 부동산 문서 때문에 골머리 썩은 지 꽤 됐다라고 나와.
아, 그래요?
음. 그리고 성격이 너무 깐깐해, 깐깐.
음.
그리고 형사를 했어도 참 좋았겠다.
형사
음. 좀 다부지긴 한데, 근데 마음이 쉽게 안 열리는 성격이야. 그리고 이 아저씨 이혼 안 했어.
했어요.
왜냐면 이 사람 사주가 일부 종사를 못 하거든. 두 번, 세 번 가야 되는데, 이 아저씨는 여자 운이 적은데, 그리고 은근히 까탈스러워.
오.
자기 자신이 여자야.
어머.
여자 기운이 있어서 여자, 웬만한 여자가 눈에 안 찬 텐데
어, 성격이 약간,
까탈스러워. 그리고 워낙에 어, 법도를 좋아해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. 이런 거 좋아하지.
음.
이 사람 우유부단한 성격 아니야. 그리고 어, 하면 하는 성격이야.
<clears throat>
근데 왜 문서, 부동산 이것 때문에 속 썩었는데 몇 년 지금 속 썩는다.
아, 그래요?
음,
이거를 많이 갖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.
음,
부동산 재벌 뭐 이런 식으로. 음, 네.
많이는 가지고 있는데 엄청 속 썩어.
뭐 돈이 안, 어,
오히려 뭐, 뭐, 뭐가 상가가 안 나간다는 둥 뭐 이런 식으로 뭔가가 엄청 속 썩여.
음,
돈이 많아 보여도 속은 모르잖아.
음, 네네.
되게 속 썩었다라고 나오고, 문서에 지금 올해 문서운을 잘 정리를 하셔야 돼.
음,
지금 작년, 재작년, 올해 이렇게 문서운 이렇게 바꿔서 굴리고 뭔가 정리하고 이러는 운이 들어오셨거든, 이분.
음. 아, 지금 속을 썩고 있구나.
음, 사고팔고. 어, 사고팔고에 이 부분이 좀 정리를 오래 잘 하셔야 되는, 그러지 않으면 큰 돈을 날릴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, 어찌됐든 이거는 뭐 각자 봐야 돼, 이제 개인 상담을 해야 되는 부분 같고, 근데 연애는 하는데, 연애 운, 지금 연애 기운이 있는데, 연애를 뭔가 연락하고 주고받고는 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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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 남자가 마음의 문을 안 열어.
썸 타는 중인 거예요, 그러면?
음, 썸은 있어. 나는 썸이 있다고 보여.
어머머머. 오.
성씨 좀 알려줘봐. <laughs> 아, 좀 자세히 보게 성씨를 알려줘봐.
성씨를요?
응,
지금 이렇게까지 보셨는데 성씨를 알려드리면 어, 이 참말로
응. 그래? 참말로.
서씨예요. 서씨 한번 알려드려봐야지.
그래, 서씨, 서씨.
서씨. 아시는 거 아니에요? 서씨. 그래서 사실 이제 다 좀 봐주시면 재혼운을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.
아니야, 지금 연애운이 있어. 아니, 좀 딥하게 좀 보려고.
어, 네네.
근데 지금 연애운이, 있- 연애를 하고, 연애는 하고 있는데 뭔가 혼인을 하려는 마음보단 그냥 간을 많이 보고 있는. 그리고 이 사람이 워낙에 의심이 많으셔.
일단 알, 알려드린 거 달성 서씨.
달성서 씨.
어, <laughs> 저도 모르게.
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너무 길게 생각해. 너무, 그러니까 우리가 좀, 좀 단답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완벽증후군이 있어. 완벽하게 뭔가를 하려는 게 있어서 자꾸 놓쳐. 때를 놓치고 실을 놓치고 또 부산스러워.
음,
그리고 우리네 같은 기운이 있어서 촉이 엄청 강하고 여자를 안 좋아하진 않는데 이게 뭐가 이혼을 하고 자식이 없어요?
음, 자식은 없어요.
음, 왜냐면 자식 갖기가 어려워. 자식은 없을 거야. 앞으로도 좀 힘들어. 남의 자식을 키우지 않는 이상 힘들고 아기를 갖기가 좀 힘든 사주.
음,
왜냐면 이 사주가 좀 도줄이 세. 도사 할아버지. 그런 도줄, 그리고 또 장군, 막 이런 사주, 이런 관상, 이런 모습이 보이고. 어찌됐든 이 아저씨는 혼인이 임박해 오는데
어머머머.
쉬운 셋에서 쉬운 여섯에 갈 운이 있어. 있다. 그리고 지금 작년까지는 별 볼 일 없었는데 올해 들어온 사람하고 인연줄이 있어.
재혼을.
어, 난 지금 연애를 하는 걸로 보여.
오,
음. 쉬운 셋에서 쉬운 여섯에 두 번째 혼인문이 열렸어.
음,
그래서 이제 혼인문에 들어가는 운이라 이분이 신경의 변화가 있을 거라고 나와.
음,
그러나 이 사람이 지금 화복이 같이 들어와서 한편으로는 몸이 아파서 시술을 하는 운이 들고, 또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 참았어. 몸이 아팠는데 참았는데 뭐 허리 수술을 한다든지 목 수술을 한다든지 뭔가가 그런 시술을 하는 운이 들지 장기에 뭐가 크게 뭐 이러지는 않고, 어찌됐든 그 부분이 두 개가 좀 같이 들어오는 운이라 뭐 혼인하면서 뭐 수술을 하든지 <laughs> 뭐 그렇게 가도 될 것 같아. 뭐 액땜을 하고 가는 운이 들어와 있어.
네.
응, 누구예요?
어. 서장훈 씨. <laughs> 아니, 요즘에 선생님, 그 김준호 씨 결혼하셨죠?
전, 음, 붐이 불, 맞아.
은지원 씨 결혼하셨죠?
옆에가 또 그렇게 분위기를 타면 또 같이 붐이 불 수 있어요. 이거 분위기를 타고 가셨으면 좋겠어.
네. 다 봐주셨잖아요, 선생님이.
나 서장훈 씨 너무 좋아.
음, 이분이 너무 좋은 게, 뭐 안 좋은 연예인은 없지만 이분은 화통하잖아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아까 내가 점이 나왔잖아.
네.
그리고 의리파다 했는데 아까 장군 얼굴이 보였거든.
음,
장군님 얼굴이 도사 할아버지 얼굴하고, 아, 이분이 그 우리네 같은 프로그램을 하고 또 얼굴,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장군같이 생겼잖아.
음. 불어보살.
<laughs> 장군감이야 얼굴은.
음,
근데 되게 까탈스러워 사주, 사주가. 근데 이 사람 이 아저씨 저거 있잖아.
어,
강박 있잖아.
네.
근데 사주에 있어. 강박 증상이 있고 내 손으로 다 해야 되지 뭐 여자가 해주거나 누가 해주거나를 해서 받아먹는 사주는 아니야.
음,
내가 하고 내가 그냥 편안한 게 나아. 내 신간을 볶는 그게 있지. 그리고 워낙에 이 진짜 카라 끝, 뭐 이 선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야. 근데 사주가 까탈스러워요.
어,
서장훈 씨 사주가. 근데 아까 내가 부동산이 왜 먼저 보였냐면 이런 그러니까 그렇대.
네. 천억 재산가래요, 천억.
근데 이런 에이포 용지의 문서가 보여. 그러니까 막 이렇게 사인하고 이런 게 보이는데 뭐가 이렇게 뒤바꾸고 팔고 정리해서 하나로 모으고 이러는 게 올해 들어와 있어서 작년 올해 들어와 있어서 작년부터 그것 때문에 골머리 썩었지 않았나. 어, 그래서 개인 상담은 그건 따로 해야 되고. <laughs> 어찌됐든
그런 거 개인 상담하면 정확하게 나오나요?
나오죠.
음, 네네네.
정확하게 나오려면 이제 뭐 얼굴도 보고 뭐 와서도 많이들 상담들 하시거든, 연예인분들도.
어, 음, 네네.
근데 이제 이분이 오히려 지금 전화위복이 되는 운이야. 그러니까 내년 운기에 정말 분위기 타서 옆에 사람들 결혼한다의 분위기 타서 갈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어. 그리고 쉬운 셋에서 여섯에 혼인문이 열려 있어.
어,
근데 지금 마음은 이만큼씩 여는 운이야. 이분이 이 서장훈 씨 고집 보통 아니거든.
음,
그래서 그 고집의 오기에 어떻게 보면 이만큼 성공을 한 거고, 운동선수에서도 탑으로 뭐 이렇게 하셨지만 어찌됐든 좋은 운기에 사람이 또 들어왔어요. 그리고 내년부터 혼인문이 있으니 얼레벌레 가셔야지 이걸 너무 꼼꼼하게 가시면 안 된다. <laughs> 근데 이제 문제는 어, 혼인문이 사실은 좀 적어. 혼인운이. 그러니까 내가 여자를 데리고 살고 이런 부분이 사실은 좀 적어.
어,
사주에 그게 있어. 그러니까 나 혼자 독신으로 살아라는 기운이 많긴 하거든. 근데 안 가자니 내 인생 처량하고 한 번뿐인 인생 불쌍하잖아. 그러니까 가서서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아. 안 맞는 것도 좀 맞춰서도 가고 좋다는 것도 하고도 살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네.
행운을 빌어. 응.
감사합니다.
네.